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 여러분, 저는 로니.
마체테입니다.
오늘은 바로 민족 대명절 설날이잖아요. 설날 하면 뭐죠?
설날하면 세배죠. 세배해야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한복까지 차려입고 배틀그라운드 어르신분들인 개발 3대장 분들께 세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희가 미리 말씀드리진 않아서 살짝 걱정되기는 하는데
조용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피디님, 피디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유.
근데 원래 세배를 하면 뭔가 이렇게 뭔가 <laughs> 진짜로 꺼내주, 감사합니다. 아이고, 커피도 <laughs> 감사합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유저분들께 덕담 한마디씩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배틀그라운드 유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도에도 저희 배그 많이 사랑해주시고 비켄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1월, 2월 또 아직 좋은 컨텐츠로 보답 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플레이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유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도 저희 게임과 함께 즐거운 한 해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6년 넘게 저희 게임 많이 지속적으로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에도 치킨 많이 드시기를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실 오늘 파트너즈 데이 행사도 있어가지고 지금 파트너분들이 저기 다 모여 계신다고 하거든요. 새해 인사 한번 나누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걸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배틀그라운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주킨이라고 합니다. 배그 유저 여러분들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적게 일하시고 돈 많이 버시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BJ 사페입니다. 배틀그라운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올해도 또 볼만한 것들 많이 만들어 주시겠지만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피오라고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항상 감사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3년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일반 게임이나 경쟁전에서 만날 때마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프로게임 나오셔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정도로 유저분들 너무 잘하시는데 앞으로 제가 뭐 개인적으로 대회를 만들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참여 꼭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예, 저는 펍지 해설자 지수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펍지 파트너 더미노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새해에 더 잘 나가고 훨씬 더 흥행하길 바라면서 우리 유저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신 일 잘 되시길 바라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배그 개발 3대장 분들과 파트너분들을 만나보고 왔는데요. 저희가 정말 진담 반 농담 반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흔쾌히 3대장 분들께서 세뱃돈을 저희가 이걸 한번 좋은 곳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새해 기념 배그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신 분들에게 추첨으로 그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3년에도 치킨 가득한 한 해 되세요.
안녕하세요. 보급상자입니다. 한국 배틀그라운드 플레이어 여러분, 설 연휴 잘 시작하셨나요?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 주시는 한국 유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에도 여러분이 배틀그라운드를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더 다양하고 새로운 콘텐츠로 다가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꼭 같이 즐겨주세요.
건강하셔야 배그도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자기장운, 보급운, 그리고 파밍운까지 모든 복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녁도 치킨 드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